오! 오! 아니, 대마법사상인가? 와, 쫀다, 대마법사상. 여기는 상층부 가는 길, 일로 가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음.
유리로 다 막혀있네요. 어? 여기 뭐야? 상자, 상자들 열 수 있는 건가 저거?
어?
갈 수 있나 저기? 못 가죠?
못 가겠죠.
오케이. 오케이, 욕심나네.
어,
어, 어? 칠 층 학생연구실.
학생 연구실. 어, 다, 은근?
어? 잠깐만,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내려갈 수 있을 것 같은데? 갔다 와볼까요?
이분이? 갔다 와보세요.
야, 어! 어, 됐어. 와줬어. 어, 어? 는 아무것도 없어. 어?
<laughs>
잠깐만! 아니, 기껏 왔더니만. 아니, 아니, 아무것도 없을 수가.
빰빰빰빰.
아무것도 없는데. <laughs> 다시 갈게요.
네, 얼른 오세요.
어허. 아, 나. 깐뜨롤로 가봤는데 아무것도 없네.
여기 수박이랑 당근이 있었습니다.
이쪽으로. 아, 그래요? 팔 층 선임교수실. 어, 어디, 어디 있어요, 근데?
어, 바로 아래층에 있었어요.
아, 그래요? 그럼 거기서 챙기고 제가 여기, 여기 챙길게요. 아, 여기도 있네, 다이아검.
오, 오, 음흠.
응. 어, 그거 드세요. 인챈트 하는 데가 있었던 것 같은데, 아까? 거기 이따 발견하면 인챈트 하죠. 레벨 있으니까.
네, 그럽시다.
오케이. 헛. 헛, 올라가요.
음흠, 음흠, 어.
쪽으로. 어, 여기는 구 층 대마법사실.
오,
여기가 엘지움이 집무 보던 곳인가? 그런 거 같죠?
그런 것 같네요.
이건 뭐야? 오, 주크박스.
오,
여기 별거 없나?
올라갈 수 있네요, 또.
대마법사님 뭐 별로 쟁여둔 거 없네? 비상금 같은 거 없나?
<laughs> 비상금은.
어, 자, 이쪽으로 쭉 올라가요. 어, 어, 있자, 왔다, 왔다. 어, 여기 인챈트 있다.
와.
줘봐요, 줘봐요. 인챈트 해줄게.
음,
오케이. 육 레벨 있으니까, 뭘로? 육 레벨 인챈트를 한번 해볼까요? 오 레벨은 떴고 육 레벨은 안 뜨나? 어, 어, 이거 됐다. 어, 어, 여기, 여기, 먹어요. 날카일.
날카에, 음, 이, 뭐 충분하네요.
어, 어, 어. 오케이. 제가 열심히 싸울게요.
네.
그래요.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십 층 서적 출, 출간 검토실.
음, 뭐 있을 것 같은데?
여기가 끝인데? 아무것도 없는데?
뭔가 있을 것 같은데.
그러게요. 잘 한번 찾아보, 찾아보죠.
구석구석 한번 살펴보죠.
뭔가 장치가 있을 거야. 넌 없는데? 아, 여기 있다, 발판.
어,
짠짠. 어, 뭐, 뭐 소리 났다.
여기도 있어요.
오케이. 두 개 밟고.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저기도 있나? 가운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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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가운데요.
어디?
어디? 여기, 어, 뭐야? 오, 상자. 하늘을 등지고 고개를 치켜들 용기를 가져라. 아까 전에 봤던 건데? 그쵸?
네.
하늘을 등지고 고개를 쳐들면 여기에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여기 상자.
오.
어, 잠깐만. 근데 이거 여기서 야하! 어, 됐어. 어, 아! 어, 뭐야?
<gasps>
뭐야? 자네가 해냈군. 해즈먼이 언제 깨어날지 모르네. 상자를 열자 강력한 빛이 새어나온대요. 거대화의 마법서와 별의 성물을 영혼의 터로 가지고 가게.
음.
물의 탑과 정신의 탑 사이에 있는 길로 가래요. 오, 오케이. 영, 오케이.
마법서는 제가 가지고 가죠.
마법서 뭐 읽을 수 있는 거 아니죠?
네, 오른쪽 클릭은 안 돼요.
오, 한, 오, 한번 볼게요. 줘봐요.
빰빰.
아, 상자를 다 못 봤네. 아, 이렇게 생겼구나. 거대화의 마법서. 마법의 효과와 범위를 증폭시킵니다. 심지어는 매개체까지 거대화할 수 있습니다. 오, 그래요.
오.
어, 이제 들고 있을게요. 성물 제가 있으니까 두 개를 챙겨놓죠.
갑시다, 갑시다.
오케이.
드디어 해즈먼을 연맥일 수 있겠네요.
그렇군요.
<laughs>
나가는 길이 어디지? 여기다, 여기다.
여기죠.
여기 물의 탑과 어, 어, 뭐야, 뭐야.
어?
갑자기 속이 울렁거리는데, 어, 어. 뭐지?
뭐 기다리고 있었다.
어?
<laughs> 넌 확실히 생각지도 못했던 변수로군.
어? 어?
하지만 바뀌는 것은 없어.
어?
거대한 마법사와 별의 성물을 모두 가져왔으니 내 수고를 얼마나 덜어주었는가.
어?
이건 오히려 내가 감사해야겠군.
어?
그럼 감사의 뜻으로
뭐야? 갑자기, 어?
죽여주지. 너! 어!
어, 뭐야, 해즈먼이 나타나. 어, 잠깐만! 잠깐만, 이거 아니지! 야, 무슨 위더 하나! 야, 마! 야, 마! 야, 마, 어, 어, 어. 근데 여기서 물, 마, 물약을 씁시다! 일로 오세요!
아래로 내려와야 돼요.
아래로, 아래로?
네.
오케이. 아래로 내려가서 싸우자. 우리 보스를 만났어요. 가지고 있던 물약들을 다 사용하죠.
어, 저기 방인데?
어디, 어디?
방이 있는데?
어디? 어, 그래요?
어, 상자다.
아, 떨어졌어! 뭐 들어있어요? 챙겨와요.
황금사과 하나요.
오케이, 오케이. 가지고 일로 와요. 내려, 내려. 물약 써야 돼. 화염저항 포션 하나 먹고, 하나, 화염저항 포션 먹어요, 그런 거.
네.
그 다음에 인챈트 병 뭐 쓸모없는데, 이거?
아이고.
버려, 버려.
어, 됐다.
유리병 버리고. 그 다음에 회복 포션 있고, 재생 포션, 황금사과, 신속의 포션도 있고, 오케이.
활 쏘죠?
헛!
우와!
헛! 헛! 오, 예. 와, 에이치피 짱 많은 거 봐.
와, 독 데미지에 사망합니다.
어. 근데 어딨어요?
할 것 같습니다.
여기, 여기, 여기 회복 포션 먹어요. 어.
어?
신속의 포션도 하나 먹을까? 이거 이따 먹어야지. 내려오면.
무한활이 있으니까 이걸로 여기서 이렇게 여기 꼼수네 꼼수네. 근데 짱한담.
<laughs> 그러네요.
우와. 에.
이렇게 할 수 있지 않을까?
이야. 이야. 그렇게는 안 되는 것 같은데.
으, 으앙.
에. 자, 자, 제가 여기서 활을 줄 테니까 요, 요걸 들고 쏴요.
네.
내가 위에서 칼로 칠게. 협공, 협공. 얘 어디 갔지? 아, 자꾸 올라가네, 이거. 야, 엄마.
음. 어우.
이야. 이야, 어디 갔어? 어, 어. 별로 달진 않는데, 근데.
그러네요.
여기, 여기. 아, 여기서 먹은, 어, 여기, 여기도, 여기도 있네?
아이씨, 왜, 왜, 왜 안 보여?
투척용 신속 회복 포션. 오케이. 여기 방들에 이렇게 아이템들이 있구나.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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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야, 엄마. 아. 얘를. 아, 이거 때릴 수가 없네. 이거 활로 잡아야 되네, 이거. 올라가면 얘가 따라 올라가네.
네, 그러니까 맨 아래로 내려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 어. 맨 아래로 내려가는 게 좋을 것 같네. 여기, 여기까지 유인한 다음에 여기도 잡아야겠어.
오.
헛. 헛. 아, 안 쳐져. 어. 어, 야마. 어, 어. 여기, 여기. 재생 포션. 어, 먹어요.
음.
오케이. 오케이. 우와!
와.
하지마, 죽어라! 아. 헛. 쳐지는 건가? 오, 좋아.
어, 피가 닳고 있어요. 보여요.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오케이. 야마! 활 계속 쏴요.
음, 쏘고 있어요.
오, 어, 날라다녀.
어우.
아, 배고파. 아, 사과도 먹어야 되나? 죽을 것 같으면 사과, 사과 하나 먹죠?
와.
어. 이야! 어, 하나 돼. 물약, 물약. 어, 투척용 재생 포션, 재생 포션 하나 더. 와! 어, 재생. 오케이, 오케이. 툭툭툭툭툭툭툭툭. 해주면 죽어, 죽어. 어, 내려왔다, 내려왔다, 내려왔다.
오.
내려왔다. 칼질, 칼질. 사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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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과. 우와! 야마, 야마. 야마, 야마. 죽여, 죽여, 죽여.
우와, 와, 와, 와.
어. 아니, 칼질이라도 금방 잡아요. 금방 잡아. 오케이. 죽는다, 죽는다. 거의 다 죽였다, 해즈먼.
오오오.
오케이.
와.
어, 죽였다!
와. <laughs>
죽였다! 어, 뭐 나오나? 어.
왜 이렇게 아파하세요?
어, 어, 독.
<laughs>
어.
어, 풀렸다.
이건 뭐야? 여기 뭐, 어, 이거 암호인가?
여기, 여기 보면은 표지판 또 있어요.
그러네요. 여기 뭐야? 지 라고 적혀있고, 엄, 엄지.
엄. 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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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지?
엄지?
어, 엄지?
엄지가 뭐지? 엄지가 그건가? 비밀번호인가? 엄지 입력해볼까요?
<laughs>
엄지 맞나?
이응.
지엄. 지엄?
지엄?
벤지엄?
벤지엄? 벤이 어디 있었어요?
벤지엄 이름이잖아요. 마법사 이름.
어. 어? 걔가 나쁜 앤가?
네. 유, 유능한 마법사 중 하나였던 벤지엄은 카이로에게 손을 빼앗았죠.
아. 아. 어, 그러네. 그럼 벤지엄인가?
그, 그렇지 않을까요?
코드가? 어, 그런 것 같은데?
오.
오, 좋아요. 그럼 일단은 엄, 엄부터 입력하죠. 이거 아니야. 하고 미음, 근데 디귿 리을,
지, 엄.
그다음 벤, 그러니까 에, 니은, 벤, 지. 어, 뭐야?
어?
어? 지, 지 안 했는데?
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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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벤만 써도 됐지 않았을까요, 혹시?
아, 그런가? 아, 지엄이 있으니까 벤만 쓰면 되는구나.
음. 음, 음, 음.
어, 여기 열렸다. 오. 정신의 탑과 물의 탑 사이에 난 길을 따라 영혼의 터로 가기.
아, 여기가 정신의 탑이었네요.
아, 여기를 소환됐구나, 우리가. 그쵸?
와, 징하다.
오, 그렇구먼. 아무튼 해즈먼은 정리했어요. 이쪽으로 가면 되네, 그럼.
외곽 갈림길. 영혼의 터.
오케이, 오케이. 영혼의 터. 이리 갈게요. 어, 어.
와, 최종 보스 쓰러뜨린 느낌인데요?
그러니까. 오, 여기, 여기. 헉, 저기 뭐야?
우와.
오, 이상한데? 가보죠. 어, 저희는 지금, 어? 어, 별의 성물과 거대화의 마법서를 들고 갑니다. 해즈먼에게 뺏길 뻔했지만 저희 전투력으로 해즈먼을 때려잡았어요.
어, 어, 도티님, 도티님.
왜, 왜?
이리 오- 와보시죠.
왜, 왜, 왜?
저, 저기 뭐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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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 뭐.
어디요? 오! 어? 아니, 대마법사상인가?
그런 거 같은데요?
우와, 쩐다. 우와. 우와. 동상, 동상 퀄리티 보소, 이거.
와.
우와, 마법 쓰고 있는 모, 모습인 것 같아요. 우와. 가죠.
짱짱 이쁜데.
짱짱인데? 다 왔어요, 다 왔어요.
아,
여긴 것 같은데? 우와, 문 열었다.
같은데?
일로, 일로 와요. 오케이. 오, 우와, 여기서 양손이네, 양손으로.
오. 와.
우와, 쫀다, 대마법사상.
왜 이걸 못 봤지?
물마법이랑 불마법 다 쓰나봐.
와.
어, 내려가요. 오, 자, 여기구나. 어, 여기는 명예의 투기장인데?
음, 어딜까요?
어, 어, 이쪽으로 가면 영혼의 터 이쪽이네.
명예 투기장 말고 이쪽으로 가면 여기 영혼의 터 여기. 이쪽 이쪽.
푸푸푸.
부 여기에요. 오, 뭔가 신기한 구조물들이 많이 있는데 이쪽으로 가면 여기에서 오, 여기다.
우와.
우와, 여긴가? 여기 짱짱 여긴 것 같은데.
짱짱 이쁨.
오, 됐다. 여기까지 잘 와주었네. 이제 한 가지 일만이 남았네. 왼쪽과 오른쪽에 위치한 구멍에 별의 성물과 거대화의 마법서를 각각 던져넣게 라고 해요.
음.
자, 여기 여기 제가 거대화의 마법서 드릴게요. 하나 둘 셋 하면 동시에 던집시다.
잠시만요.
자, 여기 여기 저희 제가 여기 거기 거기.
음, 여기, 여기.
자, 하나 둘 셋 하면 던지는 거예요.
네.
자, 하나 둘, 어, 던졌네.
둘. 아, 네? <laughs>
<laughs> 별의 성물 넣고요.
이씨.
거대화의 마법서 넣었어요. 아니, 이게 잘못 눌렀네.
어,
오, 됐다. 오, 티피 됐어. 뒤를 보세요.
뒤를 보세요. 우와.
뭐야? 해 뜨는데?
어?
오! 고요한 시간의 정적을 깨뜨리고 해가 다시 떠오릅니다. 매지가드 왕국을 구하고 새 시대를 연 것은 메이비.
잉?
바로 다시.
<laughs> 이?
뭐야! 아니거든요? 잠깐만요!
와, 나다!
잠깐만요! 저 의사 양반!
와, 내가 다 했다!
저기요! 아이, 무슨 말이에요, 이게?
와우!
아니, 이거는 아니에요, 이건.
<laughs>
이 저, 저, 저도 있는데요?
야호! 내가 다 했다!
왜 나는 무시하죠? 어, 이게, 그, 아니, 뭐야, 이게? 어, 어, 뭐야. 그리고 이 년 뒤. 어이, 기사대장님! 떠날 채비는 모두 하셨습니까? 나, 나, 나 기사대장!
<laughs>
저희는 집 앞에서 대기하고 있겠습니다. 탑에 갇혀있던 주민들은 모두 구출되었고, 매지가드 왕국은 당신의 지휘 아래 이 년간 복구 작업을 순조로이 마쳤습니다. 새로운 대마법사 엘지움 또한 선출되었습니다. 대마법사 엘지움 하세요.
아.
어, 오랜 시간 단절되었던 라이트가드 왕국과의 외교를 회복하고자 또한 자신의 진정한 뿌리를 찾기 위해서 이제 새로운 모험을 떠납니다.
<laughs> 오.
끝!
<gasps>
오, 야, 뭐야. 오, 야. 또 티피 됐다. 에.
귀중한 시간을 내어 플레이해주셔서 매우 감사드립니다.
헤헤. 오, 야, 이게 끝이네.
어. 와, 내가 다 했네!
아, 나 이거. 아, 나.
야호! 내가 다 했네!
아, 새 시대를 연 것은 메이비. 이게 뭐야? <laughs> 야, 아무튼 운학님께서 제작을 하신 거고요. 이 맵은 가자모 네트워크라는 건축팀에서 만든 건축물들을 가지고 스토리를 입혀서 맵으로 재해석하신 거예요. 좋아요. 아무튼 저희가 해즈먼을 물리치고 이 왕국을 구해내었습니다. 어.
야호!
저는 기사단장하고 메이비님은 새로운 대마법사 엘지움을 하면 되겠네요.
네?
<laughs> 자, 자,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너무너무 고맙고요.
<laughs>
어, 메이비님한테 소감 한번 들어볼까요? 오늘 어땠어요?
아, 진짜 재밌었어요.
아, 재밌었어요?
아, 네, 그냥 다른 말 필요 없고 진짜 재밌었어요.
어. 오, 그래요. 이거 메이비님이 눈썰미도 되게 좋으시고 그 막 숨겨진 길도 너무 잘 찾으셔가지고 아주 진행을 매끄럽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깔깔. <laughs>
아, 고마워요.
네. 도티님도, 네.
앞으로도 조, 아, 앞으로도 종종 재밌는 거 같이 해요.
네, 그래요. <laughs> 그래요.
그래요. 아이, 그럽시다.
그럽시다.
아이, 그래요.
그래요. <laughs>
<laughs> 자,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영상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고요. 메이비님 유튜브 채널도 있으니까 거기도 한번 놀러가서 구독하기 꾹꾹 눌러주세요. 뭐라고 쳐야 나오죠?
빠. 어, 펭귄 이글루 아니면 메이비라고 치면 나올 거예요, 아마도.
그래요. 어. 메이비나 아니면 펭귄 이글루라고 치면 메이비님의 채널이 나옵니다. 자, 그럼 이만 뿅!
빰. 뿅.